나야, 현우. 그거 너였지, 이수연. 내일 2시에 그 골목에서 봐. 네가 선희를 밀었던 그 골목. 만약 안 나타나면 바로 경찰에 찾아갈 거야.
어때? 나 막 강동원 같지?
아, 놀래라. 강동원이요? 갑자기?
뭐야? 너 늑대의 유혹 영화 안 봤어?
와, 옛날 사람.
옛날 <laughs> 진짜. 아 이거 확 그냥 막 그냥 이거.
근데 여긴 웬일이세요?
너 잡으러 왔다. 따라와 짜샤.
아, 저 약속 있어요.
가자 가자. 비 맞아 비 맞아.
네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아 예. 예, 감사합니다. 에. 아, 잠깐만. 아, 진짜 안 먹어도 돼? 야, 난 밥을 걸러서 이렇게 앉아서 밥도 한번 먹어본 지가 도대체 언젠지. 어. 어.
저를 왜 찾아오신 거예요?
네가 수연이 번호에 음성 메시지 남겼잖아.
아, 뭐 그런 것까지 조사하세요?
왜 대한민국 경찰이 물어보면 안 되지.
그 메시지 무슨 말이냐? 네가 본 사람이 정말로 수연이가 확실해? 왜 선희를 민 사람이 수연이라고 생각한 건데?
제가 봤으니까요.
어?
선희가 사고 난 그날 거기서 제가 수연을 봤다고요.
진짜?
잘못 본 거 아니에요.
그래. 네가 본 게 정말로 수연이라고 치자. 아, 그럼 수연이가 선희를 미는 걸 네가 직접 봤다는 거지?
아, 아니요, 그거는 못 봤는데.
아, 못 봤다고? 그럼 왜 그렇게 생각한 건데?
그게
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뭐 수연이랑 선이랑 사이가 안 좋았다던가 뭐 그런, 응? 네가 본 건 수연이가 아닐 거야.
네?
수연이 어른이 발견됐다. 범인 취조도 진행하고 있고 아마 곧 수연이도 발견될 거야.
수연이가 죽었을지도 모른다. 그때 내가 본 건
뭐야? 피 아니야 이거? 다리 찔린 거예요?
현우야! 현우야! 누가 이런 거야? 어? 현우야! 누가 이런 거야? 어? 현우야! 현우야!